안녕하세요, 횰로TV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호텔을 조금이라도 더 싸게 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한 꿀팁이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쓰시면 무조건 할인되는 건 아니지만 할인될 확률이 아주 크고 호텔을 사용해 보시다가 마음에 안 들면 취소까지 하고 다른 호텔로 이동하는 방법도 가능하니까 더더욱 이득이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어김없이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꿀팁 하나하나 나갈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사용할 방법은 따로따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숙소를 예약할 때 보통 한 번에 예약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할 금액이랑 하루하루씩 결제하는 금액이랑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너지인이라는 대만에 있는 숙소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평점은 9.0이고 꽤 나쁘지 않은 숙소인 것 같아요. 창문 없는 방이지만 가장 저렴한 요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예약하기 하면 66753 짠! 194,240원 나오죠? 3박 연박했을 때랑 돈 차이가 12,419원 나네요. 이 정도면은 한국에서도 김치찌개 두 그릇 먹을 수 있는 금액인데 대만 가서는 후식까지는 먹을 수 있겠죠? 따로따로 하는 방법이 무조건 싼 건 아니지만 쌀 경우가 꽤 많았어요. 그래서 무조건 숙소 예약하실 때 한 번씩은 봐보세요. 보고 싸면은 그렇게 하면 되고 비싸면 안 하면 되는 거니까요. 따로 했다고 해서 체크인이나 체크아웃 매일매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똑같이 연박으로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예를 들어서 쉐라톤 그랜드 타이베이 호텔인데요. 이 호텔의 경우는 하루 전날에 예약 취소가 가능합니다. 3월 9일 체크인인데 3월 9일 새벽 1시까지만 취소하면은 무료 취소 가능하니까 따로따로 예약했을 때 이 호텔에서 한번 묵어보고 불편한 게 많다, 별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취소하시고 다른 호텔 예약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하루 예약했을 때는 이러한 장점 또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고가의 호텔 한번 해보겠습니다. W 타이베이고 9일부터 12일까지 3박인데요. 가격 총액이 1168182, 1박 했을 때는 389394. 이게 다 똑같더라고요. 하면은 똑같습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어떤 거나 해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도 하루 전날 예약 취소 가능하니까 웬만하면 따로 해서 하루 있어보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화요일 수요일 거 취소하고 다른 곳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타이베이에서 아주 유명한 호스텔인데요. 평점이 9.3이네요. 여기도 똑같이 3일 동안 예약한 걸로 해서 가장 저렴한 방으로 보겠습니다. 3일 동안이고요. 보시면은 75955죠. 7595 그다음 9일부터 10일 25741, 10일부터 11일도 25741, 11일부터 11일까지도 25741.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은 마이너스죠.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3박 한 번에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각각 상황이 틀려지기 때문에 꼭 이렇게 계산을 해서 비교를 해보고 예약하시면 돼요. 특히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금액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금액 아래 보시면은 648.9라고 정해졌어요. 이게 고정 가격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변동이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할인받기가 힘들죠. 그래서 비교를 꼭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알아봤는데 이 방법 꽤 유용하지 않나요? 실제로 제가 하는 걸 보니까 할인도 되고 취소기간만 잘 적용하신다면은 숙소를 묵으시다가 중간에 취소하는 방법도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방법 꼭 써보시고요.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